모여서 얘기하고 토론하고 계속해서. 그러려면 수평적 조직이 돼야 돼요. 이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. 민주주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요. 사회 필수적인 요소인데 왜 그러냐면 그게 돼야 수평사회가 가능해져요. 수평사회가 안 되면 우린 수직사회에 살아왔어요. 누군가 명령하고 나면 다 follow up 하면 돼요. 이게 통했어요. 왜요? 지난 세기는 속도와 효율의 시대였으니까. 근데 지금 21세기는요. 안 통해요. 그게. 그 상징적인 인물이 스티브 잡스예요. 스티브 잡스가 21세기 성공한 이유는요. 수직적 사고에서 수평적 사고로 전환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다시 이 노래로 돌아가죠. 세수하러 간 놈이 세수 안 했죠. 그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얘 왜 세수 안 했는지. 왜 그랬을까요? 잘 보세요. 선생님이 물어보면 누구나 생각을 하게 돼요. 이게 뭐예요? 생각의 자유예요. 거창하게 표현하면요. 사상의 자유예요. 음악 시간에 배운 거예요, 그거를. 자, 이 사람도 얘기하고 저 사람도 얘기하고 듣잖아요. 나도 표현하고요. 그러면 나는 한 가지만 생각했는데 다른 친구들 얘기를 쭉 들으면 어때요? 확장되죠? 이게 융합이에요. 그런데 나랑 비슷한 얘기를 하면 반가워요. 왜 그럴까요? 나랑 비슷한 얘기를 많이 할수록 내가 말한 대답이 옳을 확률이 커져요. 나랑 생각이 다르면 우선 기분 나빠요. 왜요? 저런 말이 자꾸 나오면 내 생각이 틀릴 확률이 커지니까. 그래서 자꾸 우리가 다르다와 틀리다를 등치시켜버리는 거예요. 그렇지 않죠. 어쨌든 여기도 또 한 묶음 묶죠? 뭐 해요? 집합하죠. 그런데 이렇게 비교하다 보니까 어느 한쪽 일방적으로 맞고 틀리고 하는 게 아니죠. 그러면 섞이는 거예요. 다르다와 틀리다가 아니라 다르다는 생각이 서로 다른 것뿐이에요. 그냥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. 개중에 꼭 이상하게 대답하는 애들이 있어요. 어김없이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요? 속으로 저 멍청한 놈, 저 바보, 심지어 재수 없어 라고도 생각해요. 맞잖아요. 근데 선생님이 물어봐요. 너 왜 그렇게 생각해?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해요. 왜 그렇게 생각해? 자, 물어봤으니까 대답해야 되잖아요. 학생이니까. 내 생각을 표현하잖아요. 표현의 자유예요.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 아까 내가 제 얘기를 들을 때 저 바보 그랬는데 조목조목 들어보니까 어때요? 근거를 들어보니까 다 동의는 못해도 저건 말 돼요. 아, 이건 내가 인정할 수 있겠어요. 그런 부분이 생기죠?
여기서 뭘 배울까요? 신중과 배려를 배워요. 우리가 교과 과정에서 신중이라고 하는 걸 언제 배우냐면 중학교 2학년 때 윤리 시간에 배워요. 근데 지금 누가 배웠어요? 초등학교 1학년 아이가. 근데 저는 여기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가장 기억나는, 이 질문을 했을 때 가장 기억나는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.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에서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이제 뭐 정의에 대한 특강이 있었는데, 그때 고등학교 2학년 언니를 따라온 터울이 좀 나이가 터울이 진 7살 아이, 초등학교 막 입학하기 직전에 아이가 따라왔어요. 너는 왜 얘가 세수 안 했다고 생각해? 가서 옹달샘에 가서 대답을 안 해요. 그런데 갑자기 뭐라냐면요, 보일러가 없어서요. 물이 차가워서라는 대답은 할 수 있어요. 근데 아이는 어떤 경험이 있냐면 겨울방학에 시골 할머니 댁에 갔어요. 그런데 내가 사는 도시 아파트는 중앙난방식이라서 틀면 아무 때나 나오고요. 할머니 댁은 틀어야 돼요. 이 메커니즘을 아이는 몰라요. 차가워. 세수 안 한 경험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틀림없이 토끼도요, 보일러가 없어 세수를 안 하신 거예요. 어른들은 그 대답 못해요. 그래서 아이한테 끝까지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양성. 네. 자, 가장 많은 대답은 뭐냐면요, 내가 풍덩하고 들어가면 내가 왜 꼭두새벽에 일어났어요? 남 입도 안 된 물에서, 깨끗한 물에서 세수하고 싶어서예요. 샤워 한번 해보고 싶어서. 내가 풍덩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? 그 다음에 올 숲속의 다른 동물들이 세수는 그냥 마시지도 못해요. 그죠? 그래서 안 왔을 거라는 거예요.